라이트 쉐이드 테프전.
선 로보 빌드 해주세요.
손로보?
몇몇을 취소해 두자.
손로보 너무 구린데. 아, 나 입구 심시티 안해. 괜찮아. 원래 테프전은요 시작하자마자 정찰 가는 게 제일 좋긴 해요. 그러니까 일꾼을 시작하자마자 보내는 게 거의 베스트일 거야. 정찰도 하고 괴롭힐 수 있어서. 저는 일꾼 괴롭히는 것 자체도 이제 귀찮은 단계이기 때문에 좋지만 안 합니다. 여러분들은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이 먹으면 모든 게 귀찮아지거든요, 님들. 일단 zealot은 취소할 거야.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뽑아, 뽑다가 없다 싶으면 이렇게 하고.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어, 두 번 눌렀다. 취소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인공제어소 러쉬였으면은 뭐 저거를 계속 뽑아가지고 공학연구소 때려주면 되겠죠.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지금 스킨이 나이트 엘프 스킨이긴 해요. 아다리 딱 맞죠? 두 번째 수정탑 완성되면서 인구수 뚫리고 바로 사도 찍어주고요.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킹받는 무근본 빌드는 확실히 이렇게 정찰 안 했을 때 당할 확률이 높긴 하지.
첫 번째 차소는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뭐 아무것도 안 오네.
테프전에서 조성주가 허구한 날 전진병영 하는지 알게 됨. 개짓거리 하려는 게 아니라 프토 개짓거리 선방지하는 거임.
맞아요, 맞아요. 그 전진 원병영, 투병영은 토스 말리게 하는 의미가 제일 큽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원래는 여기다 짓는 게 맞아요. 뭐지? 아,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좀 빨리 나온 느낌인데? 귀찮네. 뭐야 이거? 못 잡았다.
첫 번째 차소는
이 어둠 속에
적과 교전을 시작했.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네. 프로토스를 데려오려면 수정탑이 필요해.
아, 수정탑.
수정탑이 더 필요하다.
적들이 동력장을 공격하고 있네. 병력이 공격받고 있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병력을 다른 곳에 소환하기.
아우 잠깐만. 컨트롤 진짜 못했다.
원하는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에너지가 부족해. 아껴 쓰라고.
누구도 우릴 막지 못한다.
베스핀이 더 필요하네.
영광스러운 전투를 마치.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적에게 우리의 분노를 보여주자.
거긴 동력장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어호. 아 처음에 이거 쉽게 막는 건데
모두 정리됐.
여기 어둠 속에
이게 너무 너무 빨리 잡혔어. 시청자분의 조언이 도움이 됐습니다. 선노보가 막는 빌드거든요. 선노보가 막는 빌드인데 마침 맞게 저런 걸 해줘가지고 테란 보니까 저거네. 오 골고루 된다. 근데 맵이 자가나타인데요. 지금 맵 중에 제일 저거가 좋은 맵이 자가나타라 가지고 같은 실력이면 원래 뭐 좀 이기기 힘들긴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안 좋은 일인가요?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광물이 없다고.
핑계가 아니라 팩트 말도 못해? 너네 못생김, 너네 여친 없음 이런 말 하면 안 돼?
완료.
아, 안 되는 거구나. 몰랐어요. 미안합니다.
광물을 더 취해야 하네.
앞으로 안 할게요. 님도 여자친구 없잖아요. 나도 없어요. 왜 그러세요?
알겠습니다.
배제하고 선반홍로?
뭐가?
배제.
뭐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에이, 깜짝이야.
미래가 밝군.
안 좋은 일이고 계속.
응? 선산란못인데? 아닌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닌데? 나 저 왜 이렇게 헷갈렸나? 간만에 레드에서 그런가? 아, 돌아오자 돌아오자.
후방 지원.
이제
헛짓거리 하지 말고. 뚜뚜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선반홍로니까 뭔가 할 게 많네요. 후주 가면 불사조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갑니다.
육마린.
그렇게 하죠.
엄청 센 기갑병 러쉬가 될 것 같긴 한데 기갑병 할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
내 마음이긴 한데 기갑병을 할 생각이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해야 될 것 같아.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보다 안 찌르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을 더 채취해야.
다 쓸어버리겠어.
약간 비슷한 거죠, 성주광과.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계속하세요. 아, 이거 정말 미치겠네.
오케이, 잘 끊었고.
보급고에 투자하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왜 일곱 마리지?
다 쓸어버리겠어.
여덟 마리 됐어야 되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탑승 준비됐나요?
이번엔
뭐라? 명 구조.
출동 준비 완료. 다 쓸어버리겠어. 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탑승 준비됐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내리시죠. 구조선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
갑니다. 간다고요.
에너지가 너무 낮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막네.
완료.
어디로 출동할까요?
부속 건물이 준비됐다.
아, 이게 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이게 저게 바깥으로 지어서 게임이 이렇게 되네.
계속하세요.
아, 어이없네 이거 진짜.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뭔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해. 아껴 쓰라.
명령 내리시죠. 탑승 준비됐나요?
건설로봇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집중해라.
어디로 출동할까요?
연구를 완료했네.
갑니다. 간다고요. 맡겨만. 네.
아, 진짜 어이없네. 내가 그럼 심시티만 잘했어도 쟤는 링 저만큼 뽑으면 원래 끝나거든요. 기가병 때문에 쫄아서 링 저만큼 찍은 건데, 그러니까 심시티가 이게 이, 이 command 여기 지었으면 됐는데.
계속하세요. 뭐라고요? 잘 못 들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구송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지런히 거긴 건설 불가능한 광물지대가 소진됐다. 가만히 앉아있는 건 아니겠지.
뺐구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불가능한 곳은 확실히 알려줬을 텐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아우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아직인데 이거.
어떻게 반응할 텐가? 사령부가 훨씬 나아졌어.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놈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막아라.
아 탱크 너무 따였다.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된 광맥이 고갈됐다. 다시
아 이거 탱크 안 따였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너무 그 빈집 보는 것만 생각했다.
광물지대가 소진됐다.
아 너무 많다. 아 탱크 다 따여서 이게 세 명밖에 없었네.
광물 덩어리 함대에 알려라.
아 이거 해볼만 했는데 진짜. 업 찍고 이 업 때 나갔으면 됐는데. 아 씨. 탱크가 너무 따였어. 이 업 때 나갔으면, 저거 안 따였으면 이겼을 것 같아. 아 일단 command 위치가 아 저게 저기다 돼가지고 저 말도 안 되는 저 ling ling 저렇게 기가병 러시만 하는데 ling 세 줄 찍는 거야. 아 그거에 지네 진짜. 아쉽구만.